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간단하게 어, 드라이브 샤프트, 어, 엔진까지 프로펠러 그 하부에서 어, 엔진까지 올라가는 어, 축입니다. 동력 전달을 해주는 축입니다. 아, 지금 하나는 새거고 하나는 중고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이쪽이 어, 크랑크에 꼽히는 자리입니다. 크랑크 샤프트. 그리고 이쪽이 어, 오일 펌프 야마 구십 마력 포사이클입니다. 어, 이 밑에 홈이 지금 파지가 있습니다. 이쪽 자리가 어, 이 홈이 파지가 있는데 이쪽 자리가 어, 오일 펌프 밑에 보면 어, 오일실, 어, 오일실이 있는 자리입니다. 강한 센데 오일실이 이제 딱 붙어 갖고 돕니다. 그 오일 쐬지 말라고. 근데 어, 오일실이 나빠지는 게 아니고 지금 워낙 고속으로 돌다 보니까 오일실 자리가 이 홈이 파지고 있습니다. 어, 무슨 기계든지 다 마찬가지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지금 드라이브 샤프트를 구매할 때 보면 베어링, 베어링을 주진 않습니다. 어, 그거는 또 참고하시고, 그리고 이쪽 자리도 지금 어, 임펠러 밑에 자, 어, 이 위에 임펠러 판이 올라가고, 그리고 임펠러 올라갑니다. 뭐 가스케트는 두말할 필요 없고, 자, 여기 보면 어, 오일실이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쪽 자리에 어, 하나씩 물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역시 오일이 새지 말라고 어, 있는 겁니다. 그 참고하시고, 내려가서 이제 여기가 피니언 기어가 이제 꼽히는 자리입니다. 피니언 기어. 자, 자, 이 기어가 피니언 기어입니다. 자, 피니언 기어고, 아, 여기 지금 보이시는 자리가, 아따, 영상만 찍으면 차가 이리 많이 댕긴다. 아, 이쪽 자리가 어, 베어링이 아, 들어갑니다. 이 방금만 좀 전에 이거 내가 뺐습니다. 이 베어링이 어, 방향은 있습니다. 어, 이쪽 자리는 조금 오목합니다. 이렇게 반대편은 어, 좀 일자로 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이거 꼽을 때 조심해서 꼽아야 됩니다. 이게 너무 안으로 들어가서도 안 되고 너무 이렇게 나와서도 안 되고, 이건 공구를 사용해야 되고 경험이 있어야 됩니다. 자, 막 꼽는다고 되는 거 아닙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어, 이게도 지금, 어, 드라이브 샤프트가 이쪽 다리가 파졌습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닳아 가지고 어, 이 두께가 정확하게 일직선 나와야 되는데 베어링이 걸리는 자리가 어, 조금 닳았습니다. 이 닳게 되면 어, 무슨 어, 영향을 미치냐면 살짝 꺾이게 됩니다. 유격이 발생합니다. 드라이브 샤프트가 계속 돌고 있는데 시동만 켜면 어, 시동만 켜면 계속 도는데 이제 유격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끄덕끄덕 놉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자, 이렇게 끄덕끄덕 놉니다. 그 이 지금 이 베어링도 지금 많이 닳았기 때문에 좀 많이 노는 것처럼 보입니다. 약간은 유격이 있지만 어, 너무 좀 유격이 많아집니다. 이 베어링이 안에 보면 저 베어링이 한 줄로 키스가 쫙 났습니다. 보이실 겁니다. 어, 정품은 지금 저 꼽아 놓은 거는 제가 저거는 꼽아서 먼저 어, 못 보여드립니다만은 지금 안에 한 줄로 쫙 갔습니다. 이게 어, 본래 이렇게 한 줄로 가는 거 아닙니다. 자, 일단 베어링은 어, 주질 않습니다. 베어링은 또 사가지고 꼽아야 됩니다. 어, 이 베어링이 아, 교체를 해, 해야 돼 싶은데 색인지 아닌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손주한테 물어보고, 음, 이쪽 자리는 어, 임펠라, 임펠라 꼽히는 반달키 자리입니다. 임펠라가 여기 꼽히는데 어, 헛돌지 말라고 어, 고정해 주는 자리입니다. 반달키. 자, 보시면 이렇습니다. 대충 드라이브 샤프트 어, 지금 안에 뭐가 꼽히고 대충 이렇게 설명을 해 드렸습니다. 어, 참고가 됐나 모르겠습니다. 뺄 때도 중요한데 지금 이쪽 자리는 이 드라이브 샤프트가 어, 하부에 이렇게 딱 꼽아지가 있는 상태면 빡빡하게 어, 피니언 기어하고 물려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잘 빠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 바이스 프라이를 물리고 어, 여기 치공구를 넣어서 치냅니다. 이런 식으로. 어, 여기 지금 어, 이거는 뭐 괜찮습니다. 이쪽 자리만 상처를 안 입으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어, 드라이브 샤프트를 뺐을 때 여기가 지금 베어링 자리가 상처가 있는지 없는지, 아, 또 개들이, 어, 다시 하겠습니다. 여기가 상처가 있는지 이놈은 정확하게 맨들맨들하게 어, 조금 닳은 상태고, 뭐 물에 빠진 것들 보면 여기 키스가 베어링 자국들이 많이 남습니다. 아, 그런 거는 어, 뭐 닦아서 또 쓴다는 사람이 있는데 어, 그렇게 정비하려고 하면 어, 안 하는 게 맞다 이겁니다. 뭐 당당하게 어디 가서 어, 나 닦아 썼는데 이런 말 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부끄럽습니다. 자, 여기도 좀, 여기도 뺐을 때 너무 많이 닳으면 어, 교체를 같이 해야 됩니다. 근데 모르겠습니다. 이쪽 자리는 오일실로도, 새 오일실로도 어, 어느 정도는 버티기 때문에 좀 많이 파졌다면 생각을 한번 해 보시고, 안 되면 어, 장난 삼아서 그냥 오일실만 교체해 가지고 압을 테스트 해보고 어, 압이 뭐 일정하게 유지가 된다면 그냥 예, 뭐 그대로 다시 어, 오일실만 교체해서 어, 또 타시기 바랍니다. 워낙 뭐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그리고 요쪽 자리 오일실 어, 정확하게 보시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거 요 정도만 알면 기본적으로 드라이브 샤프트 뺐을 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